마음이 보면 여러 가지 마음이 있어요. 그 심 들어가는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? 사람들한테 기운받고 싶어하는 관심. 아기가 태어나서 왜 울겠습니까? 울어가지고 관심을 끌어야 돼요. 그래야지 젖도 먹고 <laughs> 예, 기저귀도 갈아주고 생존이요, 생존. 울어가지고 정확하게 내가 여기에 있다. 그거를 표현을 해야지 제때 제때 어, 젖도 먹고 우유도 먹고 기저귀도 갈고 아프면 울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정말 작은 병이 큰 병 안 되는 거예요. 우리 모두가 다 그 관심을 원하고 또 관심 속에서 컸습니다. 여러 가지 심들이 많은데 수행을 하면 제일 또 강조하는 게 뭐냐면 정심을 그렇게 강조를 합니다. 정심, 정사, 정행이라고 하거든요. 바른 마음. 너의 마음은 바른 마음이냐. 그래서 정심은 이꼬르 뭐냐? 양심이에요, 양심. 여러분 대나무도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쫙 뻗긴 했어요. 마디가 이렇게 중간중간 있고. 근데 그것도 휘어요. 쪽바른 짝대기가 받침대를 안 해주면 이렇게 휘더라고요. 나무가 자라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 하면서 굉장히 자유롭게 자랍니다. 이렇게 바르다라는 건 자유로운 것이고 아름다운 거예요. 그래서 정심은 이꼬르 양심이다. 양이라는 건 뭐냐 하면 드러나는 걸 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속마음이랑 바깥 행동이랑 같아지는 게 양심이에요. 내가 말은 이렇게 하는데 진짜 행동이 그렇지 못하고 속이 그렇지 못하면 그게 정심이 안 되는 거죠. 근데 진짜 정심은 겉이랑 속이 자꾸 같아지려고 노력하는 거. 그게 정말 건강하고 튼튼한 사람이에요. 속에 지금 막 곪아 터졌는데 입 딱 다물고 괜찮아, 괜찮아, 괜찮다고 <laughs> 이런 사람들이 있어. 이게 성실한 사람들의 그 공통점인데요. 마음 편한 거를 그렇게 제약시해요. 성실한 사람들은 보면 그걸 되게 피곤해 하면서도 떨구지를 못해요. 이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내가 뭔가를 계속 하고 있어야 돼. 이거 뭐 거의 뭐 중독이죠, 중독. 예, 그래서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면서 또 뭔 일을 하고 있어요. 예. 하, 알았어, 내가 할게. 그러면서 또 자처해서 뭔가를 또 수습하고 있어. 생명력이죠, 생명력. 그래서 이 성실한 사람들은요, 마음이 편안하잖아요. 그러면 막 이상해요.
지금 제 얘기하는 거예요. <laughs> 마음이 이상해. 어, 내가 이렇게 마음 편해도 되나? 이건 내가 지금 마음을 안 쓰고 있는 거다? 마음을 안 쓴다라는 건 뭐냐? 그거는 힘을 안 쓰는 것이다? 힘을 안 쓰는 건 일을 안 하고 있는 것이다? 일을 안 하는 건 게으른 것이다? 아, 나는 못 참아. 나는 게으른 걸 못 참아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뭐 나를 게으르다, 내가 게으른 사람이야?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서고생이라고 하죠. 성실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마음 편한 꼴을 못 봐요. 특히 본인 마음에 대해서. 도대체 뭐, 뭐가 기준인지 모르겠지만, 그래서 마음이 편안하면 약간 불편해요. 편해도 되나 그러면서 벌써 막 머리가 떼굴떼굴 굴러가요. 무슨 일을 또 해야 되나 막 마음 편한 그 순간을 잘 용납을 안 하려고요. 아니면 진짜로 마음이 너무 힘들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아니라 도망을 가요. 어딘가로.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랑 마음을 내팽개치는 거랑은 달라요. 내 마음을 가지고 내가 편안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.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돼. 근데 두 개 중에 하나만 해요. 마음을 뽁닥거리거나 아니면 마음을 내팽개치거나. 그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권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중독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. 중독. 막 미친 듯이 마음을 쓰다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마음을 닫아버려. 잠궈버려. 그리고 어딘가에 빠져요. 뭐 예를 들면 뭐 쇼핑 중독 아니면 게임 중독, 음, 어딘가에 빠지고 싶은 거죠. 잊어버리고 싶은 거예요. 그거는 여러분 도망입니다. 도망. 그렇게 하면 내가 힘을 쓴다라는 그 시간들이 나한테 영혼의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아요. 그냥 노동 끝. 고생하고 끝나요. 남는 게 없어. 진짜로. 뭘 남기려고 사는 건 아니지만 이 뭔가 보람 없고 성장 없고 정말 이렇게 자긍심이 남아야 되거든요. 여러분 뭘 끝나고 나면 자긍심이 남아야 돼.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노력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. 과정이 되는 거죠. 완성을 향하는 과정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뭔 일이 끝났는데 야 진짜 고생 진짜 했다. 그리고 끝. 그건 과정이 아니죠. 상심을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는 진짜 마음에 대해서 불신이 생겨요.
더 이상 믿지 못하, 못하죠. 내 마음을 내가 나도 모르겠다. 그래가지고 자기가 자기를 안 믿기 시작을 해요. 이게 여러분 인생의 불행한 이유입니다. 그래서 과정, 내가 힘을 쓰는 그 모든 힘의 씀씀이가 정말 인간 완성을 향한 그 징검다리 하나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마음의 평화가 필요해요. 마음의 평온이 필요해요. 근데 이 마음의 평온이라는 게 참 이게 방치하지 않으면서 잊어버리지 않으면서 내팽개치지 않으면서 어떻게 내 마음이 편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선도에서 호흡이라는 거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. 숨에서 찾아라. 숨길이 살길이다. 숨 쉴 때 이게 생명현상이면서 마음의 평화에 이룰 수 있는 확실하고 완전한 길입니다. 그리고 이 숨길은요, 매일매일 새 길이에요. 매 순간순간 새 길입니다. 새 길. 이 숨길은 이 내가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내쉴 때마다 길을 계속 내야 돼요. 어제 낸 길을 오늘 쓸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어제의 숨은 어제로 끝났습니다. 오늘의 숨은 오늘만 존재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날마다 이 숨을 통해서 새로운 감각이 열리는 겁니다. 자신의 숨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. 마음을 내팽개치는 것도 아니고 마음을 사지로 몰아가지고 막 뽁닥거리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나로서 존재하면서 내가 나다울 수 있는 정말 가장 완전하고 유일하며 저는 정말 최고의 길이 이 숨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한 번이라도 자신의 숨에 집중을 해서 입을 다물고 심장을 느끼고 폐를 느끼고 장기들을 느끼면서 숨 한 번 들어오고 나가는 그 모든 순간들을 잠시 잠깐 이 관찰자의 의식으로 관심을 가져주는 거예요. 진짜 자기 숨한테 관심을 가져보세요. 자기 숨에 관심이 없으니까 관심이 밖에 있는 거예요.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나. 그래서 막 내가 생각한 대로 그 사람이 나를 봐주지 않으면 상처받고 아프고 괴롭고. 내 숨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. 진정한 관심을 가져보자. 그래서 선도에서 숨을 얘기하는 겁니다. 숨은 진짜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줘요. 근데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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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자, 양손 무릎에 내려놓으시고 자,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막 이걸 바로 들어가잖아요. 못 들어가.
뭐지? 뭐 어떻게 들어가지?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? 막 이러면서 막 떼굴떼굴 또 막 생각이 돌아가요. 그래서 이 숨길이 편안해질 수 있도록 들어가기 전에 뭘 해가지고 영점을 딱 회복을 하냐? 그게 바로 진동이에요. 진동을 그냥 이유 없어요, 여러분. 진동은 생명현상이에요. 그래서 진동을 막 하세요. 아무 이유 없습니다. 진동하면 그냥 하세요. 밥솥에 스위치 딱 누르면 밥이 되는 것처럼 그냥 스위치를 넣으세요. 넣고 그냥 막 절정에 다다랐을 때 어때요? 밥, 밥솥이 막 축축축축축 <laughs> 그래요, 안 그래요? 예. 처음에는 조용하다가 이제 막 이제 막 밥이 막 되려고 해. 그럼 어때요? 요란합니다. 오, 저러다 터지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. 여러분들 진동할 때는 적당히 하지 마세요. 힘만 들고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어요. 진동은 시작하면 무조건 끝장을 봐야 돼요. 그래야지 기적이 일어나요. 기적이 일어납니다. 뚫립니다. 뭐, 뭐 붙어있는 것들이 떨어져 나가든 막힌 혈관이 뚫리든 진동은요 정말 가열차게 해야 돼. 미친 듯이 해야 돼. 압력밥솥을 생각하세요. 상상하세요. 내가 지금 압력밥솥이다. 예. 그리고 이제 숨 쉬세요. 그리고 딱 가만히 있으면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. 진짜. 죄의식도 없어져. 피해의식도 없어져. 잘하나 못하나 생각도 없어져. 그때 이제 숨을 탁 아랫배에 집중해가지고 숨을 다 몇 번 딱 쉬고 나면 충전 완료예요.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해되는? 그거 딱 듣고 나서 이제 뚜껑 딱 열면 어때요? 김 쫙 나오고 밥 다 되는 거예요. 내가 알아요. 이게 진동 미친 듯이 하고 나서 내가 이렇게 내가 나한테 신호를 주는 거예요. 예, 내 몸과 마음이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라고 내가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숨을 몇 번 쉬다 보면 기운이 이렇게 이렇게 막 정말 쫙 펴져요. 얼굴 찌그린 사람 치고 팔자 좋은 사람을 못 봤어요. 눈도 펴세요. 정말입니다. 웃으세요. 웃으면 펴집니다. 그래서 숨을 자꾸 쉬다 보면 이게 찌그러져 있던 게 이렇게 점점 점점 펴져요. 그래서 이렇게 쫙 펴진다. 숨 쉴 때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. 난 지금 팔자를 펴고 있다. 내가 지금. 이 숨으로 내 팔자를 내가 펴고 있다. 누가 팔자를 펴주겠어요, 여러분? 부모가 펴주겠어요? 자식이 펴주겠어요? 아무도 팔자는 못 펴줘. 내 팔자는 내가 펴는 거야.
어떻게? 숨으로. 근데 그냥 숨쉬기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? 못해요. 집중 못합니다. 근데 정말 진동을 더더덜도 말고 삼 분만 미친 듯이 하세요. 그 구간을 지나고 나서 이제 그 뜸들이는 시간을 호흡으로 잘 하고 나면 정말 충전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삶을 정말로 신기하게 살아가게 해요. 내, 내가 나를 사랑하게 하고, 예, 평온하게 합니다. 그리고 그 평온함에 대해서 더 이상 죄의식을 갖지 않아요. 자신만의 그 숨을 통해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가지세요. 그게 삶의 지혜입니다. 여러분들의 삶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살아야 됩니다. 돌아가신 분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뭘까 생각을 해보면 사는 것 같아요. 끝까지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내는 것. 예, 그게 돌아가신 분들에게 가장 큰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돌아가신 분을 어떻게 사랑을 할까? 기일 안 잊어버리는 게 사랑이 아니라 기일이 아닌 날에도 사랑하면서 살아내는 것. 그게 가장 큰 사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여러분들의 사랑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시기를 바라고 자신의 그 깨달음을 귀하게 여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